소리가 너무 크면요. 좀 더 키울 순 있는데 제가 너무 놀라요. 그러면. 이런 데가 솔로라 가지고. 엄마! 아 깜짝아! 씨, 아, 어이씨, 이, 뭐야 이 사람! 아, 이렇게 돼가지고요. 아이씨. 아니 내 앞에서 이러고 있는 거야. 아이씨. 아, 제로상상님 구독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구독 상어 뚜르르 뚜르 오늘의 뚜르르 뚜르 귀여운 뚜르르 뚜르 제로 전사상어. 낭 감사합니다. 후이. 저 혹시 그 제가 이 자, 이, 아, 자세란다. 이 구독송을 부를 때 어떤 자세로 부르는지 아시나요? 저는 구독송 할 때
파밍 얼추 끝.
그
저도 얼추 끝.
댑 자세로 댑 자세로
내일 스르륵?
괜춘.
팔락팔락거리면서 하거든요. 아니 이게 언젠가도 습관이 돼가지고 아니 손을 모으진 않아요.
스르륵을 제가 모으러 갈게요. 육 배 남아요.
근데 댑
필요해요.
육 배는 일단 필요.
자세로 네 박자씩 구독 상어 뚜르르 뚜르 한 다음에 귀여운 할 때 다시 반대 방향으로 <laughs> 뚜르르 뚜르 그렇게 해서 어느 날부터 뭐 캠도 없는데 그런 진심으로 구독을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버렸지 뭐야.
그래.
정말 보듬 대단해. 모자이크요? 싫어요. 쑥스러워요.
아까
아, 아파?
카카 오케이. 나, 나 홍대 찍어놓고 저거 좀 설정 좀 하게.
오케이. 애들 오나?
짠! 아, 아, 어? 말하, 어, 어, 왜 안 되지? 잠깐만.
설, 설정
어, 잠깐만요.
고장, <laughs> 고장 났죠?
잘못했다는 게 하게
대, 아,
금방도 설정 잘못했죠.
아, 어, 아, 본인이 고장 났죠?
아, 왜 안 되지?
고장 나버렸죠?
어, 뒤에 차 있는데. 잠깐만요. 안 되나요? 안 되네. 시킨 대로 했는데.
입 안 움직이는 캐릭터가 있다 뿌슈.
이거 안 움직인다.
나는 움직이는데. 크.
무건생 컨셉 하죠.
응? 아, 오디오 소스. 오디오 소스.
멍충이 멍충이.
짠! 어때요? 트수 대머리.
몰라, 안 보여요.
트수 바보들. 트수 대머리.
이제 버, 에, 이제 버튜버로 되시는 건가요?
머리 머리 대머리. 아, 입 다문 것도 있어요? 아, 잠깐만요. 그럼 나 파밍 안 할란다, 얘들아.
안 할란다.
네, 나가라.
응, 알았어.
수고하셨습니다.
응, 나갈게.
응.
응, 수고했어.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어요.
셋이서 잘해봐.
네, 네, 삼 인 큐 하죠.
네.
네. 아, 좋은데? 나쁘지 않은데?
좋아요. 저, 저도 좋아요.
개새끼들.
뭐라고?
뭐라, 뭐라 했어?
뭐라고?
<laughs> 아니?
욕했어요?
너 뭐라? 너 지금 개떼끼들이라고 너.
아니? 진푼나랑 정인이한테 한 거지.
아, 들이라고 했습니다.
언니나 말고.
포괄적인 거죠?
예,
네.
둘이니까, 두 명이니까.
그렇죠. 들이라는 거는
저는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두 명이니까. 두 명이니까. 짠.
비겁한 변명입니다.
아, 대마리.
예? 진짜 이 악물고 무시하는 거 봐.
여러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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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때요?
한국에선 있을 수 없는
못돼가지고.
잘 보이시나요?
일이야.
제가 말할 때마다 앞, 냠. <laughs> 냠. 과자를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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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상어, 냠. 와, 잘 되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일단 안 보이긴 했는데 저 양반한테 물어보죠.
진짜로. 너무 귀여운데요?
너무 좋은 양반한테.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잠깐만요, 님들. 이거 설정이 뭐가 다른지 봐야겠어. 이미지 리액션. 속성. 아, 마이크 보조, 마이크 보조, 마이크 보조. 조금만 잘라서. 이 정도면 어때요? 아, 말하는 게 보이시나요? 입이 좀 조그맣긴 하지만 보이긴 보이나요? 왕. 티스들은 바보야, 바보, 바보야. 잘 된다. 입술, 입 모양 잘 된다. 귀엽다. 두수들은 바보야. 까불지 마라. <laughs> 이러면 옥상으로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사람의 상식적인 선에서? 그쵸? 이거는 약간 센스다. 어디서 사람? 여기서. 오. 와우. 오, 이 번 잡았다! 와하와하와하. 루랄루랄룰루. 이 번 잡았지. 이 번을 잡았지. 여전히 자신 없지만 안녕히
사실 이게 부캐인데.
아, 그게 부캐예요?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아스라이 하얀 빛 한동안을 꺼내볼 수 있을 거야.
이게 부캐였는데 계속 쓰다가 저거를 안 썼거든요. 원래 아까 쓰던 거를. 네, 저기에 스킨이 많이 떠서 저기 쓰고 있다가 또 얘를 안 했어.
아낌없이 뭐지? 아낌없이 무슨 시간이지? 아낌없이 음, 시간을 조금씩 흩어져가더라도
대탄 필요하신 분?
괜춘.
너 필요 피, 피, 아, 마이크가 안 켜져요.
아닙니다.
<laughs> 야, 마이크가 뭐야? <laughs> 야!
마이크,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마이크 필요. 나 필요.
네?
아, 먹었다, 일단. 아이씨, 사람 바보 만드는. 아니, 마, <laughs> 마이크 이거.
여기 스르륵. 누구한테 쫓기던 것 같은데?
아니, 내 마이크가 정전식이거든? 그 뭔지 알아? 손끝으로 탁 대, 살짝 대면은 켜지고 꺼지고 이런 건데.
아.
가끔씩 얘가 터치가 안 돼서 막, 막 주먹으로 두드려도 <laughs> 반응 안 하는 수준으로 반응을 안 함, 가끔씩. <laughs> 진짜 못 쏜다. <laughs> 진짜 재밌다. 진짜 재밌다. 이 사람. 진짜 재밌다. 다시 다시. 뚜루뚜뚜 뚜뚜루뚜뚜뚜. 뭐가 사람이야? 지금 저 그게 사람이야? 이건가? 뭐가 사람이지? 나 집으로 가. 헉! 아니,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빨리 시간 정지, 시간 정지, 시간 정지, 시간 정지. 아, 크래쉬 에반데요? 아, 이건 진짜 무효다. 이번 판 무효. 이번 판 무효 아닙니까? 에? 이번 판 무효 아닙니까? 이번 판 무효해야 되지 않을까요? 와, 이빙구가 무효된다고요? 보듬이 쓸, 쓸데없는 소리. 입을 맞아야지. 쓸데없는 소리. 다시 다시 다시. 시간 정지만 해주세요. 아, 어? 살아있나? 나, 나 살아있나 본데? 왜냐면 끝났으면 내가 주, 죽어서 로비로 나오고 끝나거든요? 내가 죽었으면은? <clears throat> 오, 오, 어떡해. <laughs> 어떻게 이 안에 안착해 있어. 여기 어딘데? 와, 와, 어, 나 여기까지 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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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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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달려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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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달려왔어. 어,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달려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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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일자로 달려왔나봐. 이렇게 여기 들어있었어, 내가 이렇게.